자, 오늘은 이 짜파게티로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요 라면들로 하려다가 짜파게티가 더 맛있어 보여서 짜파게티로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어떤 라면이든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가장 어려운 거부터 할 건데요. 제일 어려운 게 이 면을 완전히 부셔주는 겁니다. 그만큼 요리는 쉬워요. 위생 비닐에 넣고 이렇게 살살 부셔주세요. 만약에 쾅쾅쾅 세게 부순다, 어, 환장 파티 합니다. 잘게 부순 면은 다시 넣어주고 라면 스프를 탈탈 완전히 탈탈 털어 넣어줍니다. 스냅을 활용해 섞어주고 이제 미온수를 부어주세요. 그냥 실온에 있던 물, 면이 잠길 정도로 살짝 넣어주고 잠깐 불려둡니다. 그동안 팬에 기름을 넣고 에그 스크램블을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방금 전 불려둔 면을 넣어줍니다. 스프는 정말 싹싹 긁어 넣으세요. 밥 한 공기 넣고 이제 잘 볶아주면, 참고로 짜파게티는 고춧가루 좀 더 넣으면 맛있고요. 수분기가 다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면 일단 완성! 이걸 다시 컵라면에 넣어주고 꾹꾹 눌러줍니다. 그리고 달걀 후라이를 하나 해주세요. 접시를 덮은 다음 이렇게 하면 예쁘게 나오겠죠? 그리고 달걀 후라이를 하나 올리고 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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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잔. 아, 이것도 짜파게티라고 김치 올리면 진짜.
순한 맛보다는 매운맛, 뭐 스낵면 이런 것보다는 신라면 이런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그냥 컵라면 먹기에는 조금 부족하고 컵라면에 밥 말아 먹기도 조금 애매하고 그럴 때 한번 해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자. 자, 그럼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 빠이! 아, 에어컨을 켜도 더워. 더워. 너무 더워.